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화요일 말씀을 묵상할 김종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날입니다. 올 한 해도 수고가 많았지요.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잘 마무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의 마지막 날을 영화나 소설에서 묘사할 때가 있습니다. 주로 전쟁이나 재앙과 같은 두려운 날로 나타내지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을 마주할 소망으로 바라보며 기다리기 때문이지요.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천사는 내게 말했습니다. 이 말씀들은 신실하고 참되다. 주, 곧 예언자의 영들의 하나님께서 속히 일어나야 할 일들을 그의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다. 보라, 내가 속히 갈 것이다. 이 책의 예언의 말씀들을 지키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것들을 듣고 본 사람은 나 요한입니다. 내가 듣고 보았을 때 나는 내게 이것들을 보여준 천사에게 경배하려고 그의 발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러자 천사가 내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라. 나는 너와 네 형제 예언자들과 이 책에 기록된 말씀들을 지키는 사람들과 함께 종된 사람이다. 너는 하나님께 경배해라. 그는 또 내게 말했습니다. 때가 가까이 왔으니 너는 이 책의 예언의 말씀들을 인봉하지 마라. 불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대로 불의를 행하게 하고, 더러운 사람은 그대로 더러움 가운데 있게 하고, 의로운 사람은 그대로 의를 행하게 하고, 거룩한 사람은 그대로 거룩하게 해라. 보라, 내가 속히 갈 것이다. 내가 줄 상급이 내게 있으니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갚아줄 것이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끝이다. 생명나무를 취할 권리를 가지며 문들을 통해 도성으로 들어가려고 자기의 옷을 빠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그러나 개들, 점술가들, 음행하는 사람들, 살인한 사람들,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 거짓말을 좋아하고 행하는 사람들은 도성 밖에 있게 될 것이다. 나 예수는 내 천사를 보내 교회들에 대해 너희에게 이것들을 증언하게 했다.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며 빛나는 샛별이다.
성령과 신부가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듣는 사람도 오라고 외치십니다. 목마른 사람은 오십시오. 원하는 사람은 생명수를 값없이 받으십시오. 나는 이 책의 예언의 말씀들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합니다. 누구든지 이 말씀들의 어떤 것을 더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이 예언의 책의 말씀들로부터 어떤 것이라도 없애버리면 하나님께서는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거룩한 도성에서 그의 몫을 없애버리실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증언하신 이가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내가 속히 갈 것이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사람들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 책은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한 선언으로 시작해 다시 그 선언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본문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천사는 내게 말했습니다. 이 말씀들은 신실하고 참되다. 주, 곧 예언자의 영들의 하나님께서 속히 일어나야 할 일들을 그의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다. 보라, 내가 속히 갈 것이다. 이 책의 예언의 말씀들을 지키는 사람은 복이 있다. 요한은 임박한 예수님의 재림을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선언하고 있는데요. 믿음을 세우는 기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참되며 완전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끝까지 이 말씀을 바라봐야 하지요. 특별히 말씀을 아는 것으로 마무리해서는 안 됩니다. 지켜 행하는 것이 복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는 때가 가까우니 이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주님 다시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 되시는 분입니다. 심판은 주님께 맡기고 우리는 선한 행실로 살아가야 하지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내가 속히 갈 것이라는 말씀을 세 번이나 반복하십니다. 강조하고 계시죠. 예수님의 재림은 반드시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가 깨어 기다려야 하지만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느슨해질 때가 있습니다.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지니 그렇기도 하고요. 바쁘다는 이유로 하나님과의 시간을 뒤로 하기도 합니다. 시간이 없다고, 여유가 없다고 말하기도 하지요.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은 하루하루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돌아보며 회개하고 일상을 새롭게 하는 노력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은 나에게 어떤 의미가 되나요? 두려운 날인지 기대와 소망의 날인지 생각해 봅시다. 말씀 안에 머무르며 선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나 예수는 내 천사를 보내 교회들에 대해 너희에게 이것들을 증언하게 했다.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며 빛나는 샛별이다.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람은 요한입니다. 그러나 그 내용과 권위는 예수님에게 나온 것입니다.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며 빛나는 샛별이신 예수님은 모든 예언의 완성이 되십니다. 요한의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나온 말씀이기에 그 내용을 더하거나 뺄 수 없습니다. 요한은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선포합니다. 재림에 대한 간절한 소망을 표현하지요. 그리고 교회를 축복하며 이 책을 마무리합니다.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을 증언하신 이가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내가 속히 갈 것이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사람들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을 약속하십니다. 죄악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은 영광의 순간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세상의 마지막은 우리에게 두려움이 아닌 기대와 소망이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주님의 오심을 한결같이 기다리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날입니다. 하루하루 우리의 삶은 흘러가지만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은 그만큼 가까워집니다. 예수님을 더욱 사모하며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고백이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영원토록 다스리십니다. 우리는 인내하며 증인의 삶을 살고 영원한 나라의 가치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한 해를 돌아보며 나와 함께 하셨던 예수님을 묵상해 봅시다. 다가올 새해에 예수님이 나에게 주시는 새로운 소망은 무엇인가요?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기억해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올 한 해도 우리를 사랑과 진리로 인도하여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거룩함과 정결함을 회복시켜 주시고 영원한 나라를 더욱 기다리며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